안녕하세요, 해루어때입니다. 아, 오늘 퇴근하자마자 바로 달려서 지금 새벽 2시쯤 됐는데 거제도에 왔습니다. 제가 또 추석 때 여기 와가지고 문어 한 마리밖에 못 잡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다시 리벤지 매치 문어를 잡아보겠다는 신념하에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. 자, 오늘 몇 마리 잡을지 잘 모르겠지만 정비사와 함께 오늘도 문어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어?
고고. 왜? 있어?
물고기.
아, 물고기?
응.
자, 기대하시죠.
어, 근데 깊어.
깊은 게 아니고 어차피 물 안 빠지세요. 일로 와요. 뭐.
깊어. 여기 돌밭인데?
돌밭인데 여기 그때 여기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오늘은 수경하고 꼬챙이 샀어요. 갈고리. 이걸로 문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경에다가 레인오케이를 뿌렸는데 <laughs> 잘 보일지 모르겠네. 파래가 아직도 많네, 그치?
응.
역시 파래는 파래. 와, 물고기 쏜살같이 간다.
아.
왜? 오늘 간조가 3시 40분이거든요.
어, 꽃게.
어디?
게, <laughs> 그게 좀 컸다.
아, 좀 컸네.
아, 불사시럽네, 참.
아?
그래. 한 번에 어떻게 다 안 되니? 우와, 이 개 크다.
왜? 오, 개 크다. 잡아봐.
어디 갔니?
여기, 여기, 여기. 수경에 올려봐. 어? 쉽게 잡네? 근데 <laughs> 올리니까 작다.
아, 다리만 크네?
3점 꽃게.
얘 입에 뭐 물고 있나 봐.
진짜?
응.
뭘 물고 있지?
응. 하지 마. 다쳐요.
뭘 물고 있나?
개다리?
어?
개다리?
개다리? <laughs> 방생! 오늘은 해수욕장에 아무도 없어요. 독탕이에요, 독탕. 그런데 문어마저 없으면 어떡하지?
죽는 거지. 어? 어? 찾았어? 잡어 빨리.
왜 못 잡아? 도망갔다고?
그럼 이거 좀 비춰봐.
뭘 비춰?
여기.
어디?
아니, 아니, 밑에.
밑에를 비추.
문어 보이지?
저게 문어야?
어.
문어 다리야?
어.
어, 숨어 있구나.
내가 안 보여, 내가 안 보여.
이렇게?
어.
어, 점점 숨은 것 같아.
어? 점점 숨어? 안 보여, 내가.
여기, 여기. 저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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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밑에.
그러니까, 서치가, 쟤 절로 간다.
어,
씨, 안 보여.
어,
안 보여, 안 보여, 내가 안 보여. 수경이. 어?
아, 뭐가 눌러줬어.
어?
아! 깜짝이야, 씨.
야! 여기다. 이건 그냥 잡아도 되겠다, 이거. 이거 보이지? 여기 들어봐.
잡아.
아니, 여기, 오픈해보면 돼. <laughs>
어. 찍어야 되는데 그거 보느라고 또 뭐 안 찍었구나.
아니, 몰라. 우와, 한 마리. <laughs> 나 어떡하냐.
왜?
뭘 먹고 있었나? 아, 고등 먹고 있었나?
야, 그 고동을 왜 버리는 거야, 지금?
아, 미안. 아, 겨우 한 마리 잡았어. 두 마리 놓치고. 문어. 아까 얘 아니었는데, 그지? 오. 이거 순하구나. 우와! 빨리 파! 우와! 우와! <laughs> 크라켄, 우와!
화났다. 색깔이 바뀌었어. 어! 아이고, 아우, 파도도 세가지고, 씨.
이거 문어 아니야?
엄청나. 문어인 것 같아.
여기 잡아봐. 이거 뜰채 잡아봐.
문어, 문어, 문어.
우와! 두 번째 문어 크다! 우와, 크다, 얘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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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대박! 우와, 두 번째 문어. 우와.
우와, 돌 먹고 있는 거야?
돌문어니까.
얘 또 이상해.
어? 아, 그거, 물 들어가.
얘 또 이상해.
내가 손에 물 잡고 저거 해가지고 물 들어갔나봐. 얘 둘이 같이 놓으면은 저거 돼.
어?
왜?
이리 튄다고.
어. 둘이 같이 놓으면 얘가 죽일 텐데.
얘 큰 애가?
죽이더라고.
저거 차 어디 있지? 차 저기 있잖아.
죽이는 게 그때 머리에다가 손 넣어가지고 죽였잖아.
아, 진짜? 헉, 잔인하다, 얘네.
잔인하더라고. 야, 웃어, 이제. 웃어봐.
아, 그래서 이렇게 누가 만지면 대가리 감싸나 보다.
왜?
머리에 손 들어와서 죽을까봐.
우와, 크다. 우와, 두 번째 문어.
우와.
우후.
이렇게 얕은데 이렇게 문어가 있을 줄이야? 거기다 담으면 안 되잖아.
상황이지 뭐.
걔 죽으면 어떡해?
아니, 뭐 어쩔 수 없어. 그럼 어디다 담아?
걔 너무 작은데?
우와, 우와, 우와. 야, 얘 힘.
꼬챙이로 뛰어.
아니, 우와, 힘이 너무 세.
아니, 꼬챙이로 뛰라고.
자연스럽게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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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우와, 얘 진짜 크네. 지난번에 손으로 잡았을 때 힘이 너무 세더라고.
떨어져, 이 새끼야.
작년에 잡았을 때. 떨어질게.
어머.
우와, 진짜 크다.
허, 사이즈 봐.
우와.
사이즈 비교해 주려고 그랬더니 작은 애가 저 숨었어.
쟤는 진짜 작다.
낙지 같아.
어? 두 번째 성공. 또 있어.
또 있어?
어.
빨리, 빨리. 어디야, 어디야?
여기 있어. 그냥 손으로 잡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차피 다 젖은 거.
있네. 그것도 작은 건가 보다.
어.
이건 낙지 아니야?
<laughs> 문어야.
<laughs>
세 번째 문어. 대박.
낙지인데?
세 번째 문어를 잡았습니다.
저 큰 애가 다 죽이는 거 아니야?
일단 넣어야지. 이렇게. 너 문어 되게 많다. 우와, 얘 진짜 크라켄이네, 얘는.
그러니까.
우와, 문어 세 마리.
여기 있다.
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우와, 네 마리째?
빨리 잡아.
대박. 우와, 보이냐? 영상에?
보이는 것 같아.
우와, 네 마리째 문어. 우와.
우와! 돌만 크다. <laughs> 아, 차가.
아, 그래도 얘 크다. 오, 문어 네 마리째. 대박. 우와, 돌문어라 돌을 엄청 먹고 있어. 우와.
먹는 거 아니지 않아?
안 먹는 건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말이 그렇다는 거지 또. 우와, 뭐야.
아야야야.
우와, 문어 네 마리.
이거 카메라 이거 못 쓰겠네.
어, 이거 또 있다!
깜짝이야.
크다, 커, 커, 커.
자, 봅시다.
우와, 얘 크다. 물 좀 빠지면서 내가 들어.
오케이.
우와. 다섯! 우와, 얘 안 움직여.
어머.
대박.
자, 잡아봐. 도망간 거 아니야 또?
아니야, 여기 있어.
수경을 여보 비춰줘야지. 오, 쑥 들어갔어.
핸드폰.
우와, 안 나와.
손으로 해봐. 땅속에 파묻힌다.
안 나와, 안 나와. 그니까. 우와, 얘 졸라 커!
우와. 우와, 우와. 우와.
우와! <laughs>
어머, 나 어떻게, 나 그거 보느라고 카메라 제대로 못 찍었어.
우와! 있어. 우와, 얘. 우와! 졸라.
조용히 해. 조용히 해.
우와, 이거 뭐야?
우와.
안 나와, 안 나와.
내 머리만 한 것 같은데?
우와.
돌 싸밀고 있어서 이렇게 커 보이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야, 빨판 봐.
우와, 씨.
우와, 이거 몇 마리째지? 야, 얘는 저거 해야 될 것 같아.
5마리인가?
저거 뭐야?
망탱이?
망탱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? 우와, 얘.
야, 그 아저씨 말이 맞네. 이쪽으로 와야지 많다 했잖아.
우와. 우와, 이거.
우와.
우와, 장난 아니야.
이걸 잡은 거야?
<laughs> 잠깐만.
어머!
여보, 우와, 망탱이.
막 차가 너무 멀어.
너무 머네?
차키를 줘.
어머.
차키를 줘. 내가 갔다 올게.
아, 여기 있다. 우와, 야, 얘 크다.
그래, 나는 이건 뭐야? 그러려고 그랬는데.
얘, 잡아봐요. 얘도 크다.
이거는 뚫처리 해야 되지 않을까? 깊은 거 같은데? 여기 다리 있어.
어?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있냐?
다리 있잖아. 몰라.
그냥 모래사장에 있는데?
그러니까 떠봐.
아, 야, 야, 도망가. 형 잡을래. 이거 빨리, 어, 깊냐?
그래, 깊다니까. 여기. 근데 다리 이만큼 오잖아.
어디냐? 그대로 있지?
그대로 있겠지. 아! 아! 어! 어! 간다, 간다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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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어, 더 뛰어! 더 뛰어! 잡았어?
아, 잡아.
어. 아! 아!
와, 문어 6마리째!
<laughs>
획득!
이야.
와, 대박. <laughs> 말도 안 돼, 진짜.
진짜 뛰어, 열심히 뛰더라.
아, 빠르니까. 와,
이야, 장난 아니다.
어떻게 이렇게 크지? 제가 바닷가에서.
도망갈라.
와, 내 팔 또 감쌌어. 와, 이거 너무 좋다. 와, 힘이. 우와. 아.
어, 나간다.
우와.
이야,
우와.
뒤집어진다.
오.
밖에서 해야 돼, 밖에서.
그래. 아까.
뛰어, 뛰어, 뛰어. 여기. 야, 이 새끼.
와, 오, 와,
장난 아니네. 어떻게든 살라고?
와, 됐다. 우와, 힘이 너무 세니까, 어? 자꾸 나오네.
꼬집어.
꼬집으면 되나? 와, 대박. 6마리인가?
응.
근데 언제 들어왔지?
언제 들어왔냐고?
우리 들어갈 때 없었는데?
집 불 꺼지면 가자는구만.
와, 오늘, 어? 와, 이거 봐. 오늘의 해루질 조과입니다. 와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셋, 넷, 다섯. 한 마리 어딨지?
6마리인데. 어.
6마리. 와, 오늘 리벤지 매치 이렇게 잘 잡을 줄 몰랐는데, 6마리를 잡았습니다. 김재현 대리 보고 있나? <laughs> 한 마리도 못 잡을 거야, 그러더니. 대박, 빨판 봐. 우와, 대박. 여기 좀 비춰봐봐, 안에. 와, 이 성남, 와, 문어. 우와, 거제도 문어.
어이구, 불이 있다고?
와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내일 한 번 더 나와가지고 잡아보도록 할게요. 너무 재밌었다. 그치, 장군아?
오야.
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 내일 또 봐요. See you.